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썸블리입니다. 오늘은 썸블립 시간을 가져왔는데 오늘은 코너 속의 코너, 썸블립 안에서 또 다른 제가 코너를 만들어 봤어요. 항상 저 혼자 얘기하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특별한 제 여행 파트너를 준비해 보았는데 <laughs> 여행 파트너이자 가장 친한 친구인 자매님을 불러보았어요.
준비해왔다고?
그래서 오늘 주제가
직장인들 중에서도 말을 좀 많이 하거나 화장을 잘 고치지 않는 직장인들이 좀 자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거에 대한 걸 준비했다고요?
잘하네. 이건데 <laughs> 그 중에서도 조금 쉽게 구매할 수 있는 가격과 로드샵 브랜드 그리고 핫한 브랜드들 한 8가지 중에서도 동생 의견을 모아서 한번 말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그러면 동생이 등장하겠죠?
빠라바라바.
동생은 모자이크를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아마 자체 모자이크 될 거예요. 얘가 <laughs> 초점이 지금 나만 잡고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썸블립 시간의 코너 속의 코너 첫 번째 아이템은 바로 컬러그램입니다. 약간 10대 분들이 지속력이 좋아서 많이 쓰는 틴트예요. 저는 좋아하지 않아요, 사실. 좋아합니까?
발색이 잘 되더라고요.
발색이 잘 돼요. 컬러 좀만 사용해도 그대로 발색이 되는데 이런 watery한 제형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치아에 너무 묻어서 치아에 착색되는 느낌?
이거 말고 김치국물 색깔 그거는 watery하지 않던데요?
이게 생긴 게 다르지, 이거랑. 작은 패키지는 되게 지속력이 오래가고 정말 선명하고 약간 건조하게 메마르는 느낌이긴 한데 10대 분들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가격도 되게 저렴하게 출시가 되었죠.
얼만가요?
무서워요. <laughs> 취조하시나요?
얼마예요? 그런 거 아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6,000원인가 7,000원 정도 하는 약간 로드샵 기준대이고 쉽게 쉽게 구매할 수 있고
오, Reasonable하네요. 아주 그냥. 합리적이라고요.
합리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약간 물놀이 여름 시즌이 좋을 것 같아요. 가을 겨울에 쓰면 진짜 건조해요.
근데 바르고 나서 그 까칠거리는 그런 게 많더라고요.
각질!
네, 그렇죠. 저절로 각질을 벗겨줘요.
각질 제거 능력이 있습니다. 회사원들 쓸 때는 어때? 이게 제품이 괜찮아? 구매하고 싶어?
그렇게 많이 추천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발색은 참 잘 되는 편이에요. 그럼 이걸 바르고 항상 립밤을 발랐던 것 같네요.
그 건조하지. 그런 아이템이었습니다. 컬러는 선명하고 오래가기 때문에 정말 착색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을 것 같아요.
색은 이뻤어요. 별 2개.
무서워요. 별 2개?
네.
별 2개.
<laughs>
다음은 라네즈 타투 립 틴트예요. 이거는 후기가 되게 좋고 인생 틴트라는 말이 많아서 이렇게 발색했을 때 너무 착색되는 느낌이 없어서 누구나 쉽게 바르기 좋은 그런 틴트 같아요. 어땠어, 이거 쓸 때?
바르는 건 굉장히 편해요. 왜냐면 일단 붓도 그렇고, 붓 모양이.
붓이 어플리케이터가 약간 사선으로 되어 있어서
네. 어플리케이터야, 이게.
편하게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여러 번 더 발라야 돼요. 착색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이게 가볍게 발리는데 컬러그램처럼 워터 제형이 아니어서 한 번에 팍 물드는 게 아니라 은은하게 컬러 발색이 돼요.
오일리해서 그런가요?
이렇게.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아침에 딱 바르고 회사에 딱 지하철 타고 가면 요 입 주변 여기가 허옇게 되는 이런.
아, 요플레 현상 있다고?
<laughs> 그렇죠. 그 요플레인지 모르겠는데 지속력이 좋진 않았어요. 그 냄새가 뭔가 머리 감다 샴푸 먹는 듯한 그런 묘한 맛이 났어요.
이 향은 저도 느꼈어요. 근데 나만 느낀 줄 알고 어저께 인터넷 막 찾아봤는데 다들 향이 별로라는 말이 많더라고요. 근데도 색깔도 이쁘고 라네즈 브랜드 특유의 수분감이 있는 그렇게 출시가 되어서 건조함은 크진 않더라고요. 가볍게 쓸 수 있는 그런 틴트였어요. 이건 별 몇 점이야?
이거는 별 2개 반에서 3개.
되게 짜다 너.
3.2.75.
우리 5점이 만점이지 3점이 만점이 아니지.
네, 5점 만점이에요. 일단 발음이 굉장히 좋고 지속력이 너무 약하다는 점. 색감은 굉장히 예뻤어요.
이건 가격이 22,000원 정도입니다.
비싸네요. 22,000원이라니까 갑자기 좋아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뭔가 오일이 들어갔던 것 같기도 하네요. <laughs> 뭔가 안에 좋은 게 들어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자본주의 폐.
그럼 세 번째 틴트로 넘어가 볼게요.
네, 그럽시다.
<laughs> 다음은 홍샷입니다. 이건 좀 우리가 좋아하는 틴트이기도 하지. 저 여름에 되게 잘 썼던 틴트인데 인터넷 찾아보니까 10,000원대 아래.
오.
생각보다 괜찮았는데 근데 막 홈페이지에 보면 22,000원? 근데 나는 이게 너무너무 지속력도 좋고 건조함도 좋은데 이 케이스가 너무 싼 티나. 너무 허겁지겁 만든 느낌?
개인적으로 굉장히 내용물은 굉장히 좋았어요.
아, 알차.
네, 아주 조금을 발라도 굉장히 펴바를 수 있는 한 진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은 양이었어요. 양질의 벨벳 틴트. 그리고 지속력도 꽤 괜찮은 편이었고.
문제는 난 케이스가 열 때 손이 너무 아파.
그리고 이거 좀 저 여러 번 당했는데 열다가 자주 튀겨요. 그래서 옷에 여러 번 묻어가지고 굉장히 짜증났었어요.
아, 진짜?
<laughs> 그래서 두 번 정도 튀겨가지고 옷을 중간에 많이 빨았어요. <laughs> 화장실 가서.
<laughs> 근데 열 때는 아, 이게 입구가 크구나.
진짜. 하다가 이게 입구가 커, 이게 이렇게 하다가 이런 식으로 막 하다가 두 번 정도 튀겨가지고 이게 또 틴트인데 옷 잘 빠지지도 않는데 좀 많이 짜증이 났었던 기억이 나요.
아, 튕기는구나. 나
전체적으로 케이스가 좀 안 좋은 편인 것 같아요. 내용물은 나쁘지 않았어요.
내용물을 케이스가 망가뜨리는 경우죠. 안에 내용 질이 지속력도 오래가고 건조함도 없고 여름에 쓸 때 되게 좋게 썼고
색감도 발색도 되게 잘 되고.
각질도 없고. 난 더 좋았던 게 케이스가 엄청 이상하지만 안에 컬러감이 흔한 컬러인데 되게 잘 뽑은 느낌. 그래서 누구나 잘 어울리는 컬러? 그래서 둘이서 컬러 취향은 다르지만 내용물은 진짜 좋아요. 근데 케이스가 너무 투박하고 저는 열 때 손이 아프고 동생은 내용물을 튀기는 그런 불상사가 많았다는 점. 근데 가격 대비는 막 진짜 이게 10,000원 아래면 되게 좋은 것 같아.
괜찮네요.
별 몇 개.
이거는 한 3.5?
나도 괜찮아. 이거 난 3.5에서 4개?
네.
나는 되게 좋았어.
가격 대비, 가격을 들으니까 별 4개 정도는 줘도 될 것 같네요. 되게 저렴하네요.
그지? 패키지 바꿔주세요.
<laughs>
<laughs> 체인지. 그럼 또 다음 아이템으로 넘어가 볼게요.
고고고.
다음이 여러분한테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 물다 제품이에요. 최근에 제가 매일매일 사용했고 어제도 인스타그램 라이브 하면서 이거 사용했었는데 다들 많이 물어보셨어요. 이거는 착색이 바로 되면서도 건조함이 없어요. 얘는 립 어플리케이터가 사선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브러쉬로 되어 있는데 정말 소량만 짜서 입술 전체 얇게 깔아준 다음에 다시 한번 안쪽만 채워주면 그라데이션 되게 이쁘게 할 수 있고 약간 입술이 볼륨을 줄 수 있는 립을 연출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가장 좋은 게 내가 이걸 계속 오늘 바르고 있었는데 차를 마시잖아?
컵에 아예 안 묻어.
안 묻으네. 오, 신기하네.
이게 나 너무 좋아. 물 먹을 때, 우리 커피 먹을 때 창피하잖아. 친구들이랑 먹어도 이거 알지? 그게 없어서 제일 좋았어요.
일단 바르기가 굉장히 편해요. 아까 말한 것처럼 약간 솔처럼 이런 게 달려가지고 이렇게 바르고 나서 원래 손으로 이렇게 펴바르는데 얘는 그런 게 없어서 좋고, 요즘 막 오버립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아, 솔. 아, 이거 오버립 좋아.
밑으로 이렇게 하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런 거 원래 화장 잘 못하는데 조금만 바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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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입술도 커 보이고 말한 것처럼 볼륨감 있어 보이더라고요. 약간 오일리한 느낌도 있고 건조하지 않아서 좋았어요.
촉촉한 거를 자꾸 오일리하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계속 생각했어.
미끈미끈 미끈미끈해.
앞에 라네즈나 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젤 타입이에요. 그래서 약간 미끈미끈하다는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오일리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뭐라 그러지? 립글로즈가 들어가 있는 듯한 그런 느낌.
그지? 부드럽게 발리지. 난 요즘에 이거 제일 진짜 광고지만 제일 잘 쓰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지속력도 좋았어요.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회사원 입장에서 별 몇 개인가요?
요거는 4개 정도. 가격이 얼마인가요, 이거는?
한 15,000원대인가?
양이 좀 작아 보이네요. 아닌가요?
얘가
아까 홍샷 이런 거 대비, 아니네요. 많이 들어있네요. 8g.
<laughs> 패키지가 가벼워서 그래 이게.
<laughs> 양도 괜찮네요. 8g이라고 써있는 거 보면은,
왜냐면 내 쿠션이 12g이야. 난 컬러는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서 좀 많이 썼는데 6호 퀵 레드? 이게 진짜 이쁘더라고 지금 바른 건데. 아, 얘네 신기한 게 나는 같이 프라이머를 주셔가지고 <laughs> 너무 작고 생긴 게 앞에 똑같은 거야. 패키지가 이 립이고 이게 얼굴 프라이머인데 엄청 작게 나온 거예요. 벨벳처럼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프라이머인데 같이 보실 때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얼굴에 요즘 포토샵에 필터 씌운 듯한 그런 모공 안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피부 메이크업 할 수 있어요. 내가 진짜 이 6호 퀵 레드 한번 구매해서 사용해보세요. 이거 진짜 컬러 이뻐요. 그러면 또 다음 제품으로 넘어볼게요.
슈르륵.
다음 아이템은 정말 인기 많은 페리페라 제품이에요. 잉크 더 라커 제품입니다. 네가 금방 말했듯이 정말 인기 많다고 했잖아.
이게 지금 회사에 보면 여직원들 이제 그 컴퓨터 옆에 다 있어요.
필수품?
이거 하나씩. 이 전부, 진짜 옆에 다 있어.
아 진짜?
색깔별로. 신기해요.
작은 거는 저는 아예 못 쓰거든요. 왜냐면 너무 건조해.
그 검정 뚜껑이었을 때. 건조하긴 했어요.
그리고 난 그 테스트하기 너무 싫은 게 이게 바르잖아요. 이거 한 2, 3일을 안 지워져.
안 지워져.
컬러가 되게 되게 예뻐요. 발라가지고 스머징 했을 때 약간 SNS 인싸분들이 바르는 그런 립 컬러 알지?
인싸.
인싸. 나는 아싸인데 <laughs> 얘는 인싸가 될 수 있어요.
이것도 오버립이 잘 돼요. 이거는 붓이 좋은 편은 아닌데 손으로 펴바르면 되는데 은은하게 잘 주변 이렇게.
얘는 좀 잘 지워져요. 그리고 나 인싸라는 말도 나 쇼미더머니 보고 검색해서 말해봤잖아.
그리고 자주 찾아보라고.
아예 몰랐어. 인싸 여러분 아시나요? 그 인사이드?
인싸 그지? 인싸 아싸 반대. 그죠?
아웃사이드 밖에 있고 in은 이렇게 들어 그건 것 같아요. 아무튼 난 그런 말이 왜 생기는지 모르겠지만 뭐 요즘에 인싸라는 말이 유행하듯이
그런 말이라고 하면 안 된다고. 자연스럽게 써야지.
그리고 인싸 메이크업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래가지고 컬러도 되게 예쁘고
양이 그 예전에 썸블리님이 주신 그 양을 굉장히 예전에 주신 거 아직도 쓰고 있어요.
12온즈 상황했을걸?
뭐 그런가요?
난 냄새 안 나?
냄새는 안 나던데요?
신기하네.
제가 좋아하는 컬러는 이거 보내주신 냉미녀 레드 착붙인데 정말 컬러감이 예뻤고 정말 이건 좀 칭찬하지만 저는 이거 바를 때 꼭 립밤이 필요해. 그래도 앞전 거보다는 훨씬 좋아서 이거는 구매할 가치가 있고 가격이 얼마지?
맞아요.
9,000원이네요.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별 몇 개?
이건 기존 버전에 그걸 생각하고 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더 좋아진 것 같고 색감도 괜찮고 한 3.5?
되게 짜다. 저는 한 4개 정도?
3.5 정도 줄게요.
저는 3.8입니다. 건조해서. 아무튼 회사원들 많이 쓰는 틴트 중 하나네요. 다음은 장미입니다. 라비오뜨고 요거는 모델이 여보세요. 뉴이스트 분들이 선전하는 라비오뜨입니다.
일단 케이스가 예뻐요.
나 케이스가 되게 신선했어. 약간 이거 약간 그거잖아?
귀여워.
약간 12월 되면 거리에서 장미 모양 전구 팔잖아요.
전구?
그 느낌인데 그래서 컬러감이 생각보다 너무너무 예뻐서 그리고 케이스 장난감 같지만은 뭔가 하나쯤은 사도 될 것 같은 그런 패키지를 가지고 있어요.
향도 이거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장미향을 좋아해서 개인적으로.
난 별로였어. 나도 장미향은 좋아하는데 틴트에서 장미향 나는 게 너무 싫어.
아, 그런가요? 일본에서 파는 장미향 캔디 알죠?
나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나는 그거를 좋아하거든요.
너무 싫어.
그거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하실 거예요. 왜냐면 그 맛이 나거든요. 그 향이 나거든요.
아, 진짜?
강하진 않은데 딱 바를 때 느낌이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약간 솔도 좀 이것도 바르기 좀 편했어요.
사선으로 어플리케이터가 돼 있는데 좀 길어요. 그라데이션 하긴 편하게 출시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컬러가 처음에는 착색이 좀 잘 되거든요. 근데 컬러 되게 예쁘다. 착색이 잘 되는데 오래가지 않아.
근데 생각보다 오래가지도 않고 막상 발랐을 때 이 향이, 이 색깔이 잘 안 나요. 입술에서.
보통 그게 있어. 틴트가 착색이 되면 되게 흔하게 변하는 색이 있거든요. 그 색감이 나서 그런 것 같은데 제가 생각에는 매장에 가서 발라봐. 그리고 사지 말고 돌아다녀. 그리고 다시 2시간 뒤에 가서 마음에 들면 사고 색깔 마음에 안 들면 안 사고.
그래, 몸에 실험을 해보고 사는 게 좋겠네요.
이건 왜냐면 내 본연의 입술에 따라서 조금
그런 것 같아요. 본인의 입술에 약간 좀 매트한지 아니면 약간 건조한지 이런 거에 따라서 색이 좀 바뀌는 것 같아요.
너무 달라져. 9,900원 치고는 막 너무 건조하지도 않고 그래서 나쁘진 않은 틴트였던 것 같아요. 별 몇 개 해줄 거예요, 사원이면.
3개 반 정도?
그냥 또 다음 두 가지는 좀 비슷해요. 에뛰드하우스랑 어퓨인데 좀 비슷한 아이템이에요.
네.
그걸 먼저 에뛰드하우스로 넘어가 볼게요. 광고만 보면 사고 싶게 만드는 레드벨벳. 난 솔직히 이 촉촉한 버전 나온지 몰라서 그냥 이 똑같은데 색깔만 추가된 줄 알았는데 기존에는 진짜 매트예요. 제가 정말 싫어하는 립 라커 제형에 발색은 되게 잘 되고 얘가 되게 예뻐요. 컬러가. 아이린 레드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모르겠어요. 발랐을 때는 굉장히 뭔가 립글로즈 같았는데 바르고 나서는 굉장히 땡땡 뭔가 팍 펴지는 그런 뭐라 그러죠? 건조한 느낌이 강하다고 하나? 그러고 나서 바르고 나서 입술이 되게 딱딱해지는?
얘가 건조해? 이번 거는 이건 새롭게 나온 건데 샤인이고 처음에 발랐을 때는 그냥 틴트에다가 글로스 섞인 듯한 느낌으로 발색이 돼요. 근데 이게 또 컵에 묻잖아? 이게 되게 신기해. 다 묻어난다?
<laughs> 그러니까 거의 립글로즈 수준이 립글로즈.
엄청 묻어나.
<laughs>
평도 되게 좋은 것도 있는데 나랑 똑같은 평을 가진 사람은 너무 잘 지워지고, 근데 이게 너무 극과 극인 것 같아. 너무 매트하거나, 저는 틴트에 이런 촉촉한 게 섞인 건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차라리 약간 젤 타입이면 그 건조함 덜한데 얘는 아예 글로시를 섞어버린 느낌이니까 그냥 약간 이도저도 아닌 느낌이 살짝 있었어요.
처음에 발랐을 때는 립글로즈 같은 뭔가 이제 틴트를 바르고 나서 겉에 약간 보호막 씌우는 그런 거를 바른, 그래요?
그렇게 써있더라.
그런 거 원인 목적이에요? <laughs> 근데 그러고 나서, 근데 이거를 주로 틴트로 사용하기엔 좀 별로.
필름을 씌운 듯한.
바르고 나서 겉에 살짝 그냥 볼륨감이나 이런 것만 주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얘도 명칭이 틴트는 아니에요. 립 라커이지. 그럼 다음 좀 비슷한 지형의 어퓨 제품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얜 별 2개. 네. 어퓨.
두 개는. 다음은 마지막 아이템인데 어퓨에 새롭게 출시된, 조금 출시된 지 됐나요? 어퓨 과즙팡 틴트입니다. 기존의 어퓨 틴트들이 평이 되게 되게 좋아요. 그 컬러도 제가 딱 좋아하는 컬러톤이에요. 요즘에 많이 쓰는 브릭 컬러랑 가을에 어울리는 FW 컬러가 두 가지 갖고 왔는데 앞에 소개한 에뛰드하우스랑 제형이 비슷해요. 글로시 섞인 듯한 그리고 윤기 있게 발색이 되는데 컬러를 굉장히 여러 번 발색해야 그 컬러가 발색이 돼요.
네. 이거 쭈쭈바 향이 나요. 이거. 그죠?
아, 그거 하잖아.
쭈쭈바 향이 나요.
옛날에 포도씨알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 맛있어.
맞아요, 맞아요. 그 쭈쭈바 이렇게 생긴 그 맛이 나요. 맛있는 냄새가 나요. 근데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는 립 제형이에요. 또 아니고 그렇다고 글로즈도 아닌.
되게 확고하시네. 수정 화장을 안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중간한 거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너가.
모르겠어요. 그냥 말이 많은 사람이. <laughs> 맞아요.
근데 컬러는 저는 이런 컬러 진짜 좋아해요.
예쁘네요, 컬러는.
브릭 컬러. 그런 컬러죠. 근데 이게 한 번 바르면 진짜 예뻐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문제지. 그냥 셀카 한 번 빡 찍고 지워야 되는.
요플레 현상이라고 하나요? 그런 것도 많이 있고.
맞아. 동생이 계속 뭘 쓰고서 나한테 요플레 현상이 있어. 또 들은 거에 있어서 요플레가 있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그래 진짜 그 요플레 현상이 있어 했는데 찾아치면서 1시간 동안 바르고 있었는데 안에 이렇게 요플레 현상이 바로 생기더라고요. 근데 컬러는 정말 잘 나왔어요. 약간 인싸됨.
뭘 자꾸 인싸, 인싸. <laughs> 인싸가 되고 싶으신가 봐요.
아, 나왔어요.
<laughs>
그런 컬러입니다.
네, 이건 별 2개. 별로 이런 제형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이건 지극히 개인적인 주관입니다.
근데 얘는 그 에뛰드하우스보다는 착색은 조금 돼.
색은 예쁘니까.
네, 여러분 이렇게 8가지 틴트를 썸블립의 코너 속의 코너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 말을 좀 많이 하고 화장을 고치지 않는 직장인과 함께
<laughs> 일반인. 그냥 말 많은 사람. 말 많은 직장인.
해봤어요. 그래서 우리 이거 영상 하려고 만들려고 한 2달 정도? 맨날 틴트 얘기만 했어요.
인체 실험했어, 인체 실험. 아침마다.
동생한테 요즘에 이게 핫해, 이거 한번 써봐, 이거 한번 써봐 해서 일주일 일주일 간격으로 매번 사용해보았는데 후기가 직설적일 수가 있어요. 단발성이 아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는 우리 의견이니까 조금 다르시더라고. 그런 건 아니, 이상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 우리는 또 다른 영상에서 만나고 혹시나 또 동생과 함께 할 수 있는 코너는 브이로그도 있고 많이 등장할 거예요. 근데 자꾸 얼굴 오늘 숨겨달라고 하니까 혹시 몰라서. <laughs> 그럼 여러분 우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